이천이십오 년 칠월 마지막 넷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지난주에 아벨에 대한 그 믿음이 어떤 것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죠. 아, 이것에 이어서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 열거된 그 믿음의 조상들에 관한 그 기록 중에서 두 번째로 기록된 에녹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절 말씀으로서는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사 절, 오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어, 개정 개역판 성경에서 그 에녹에 대한 내용들은 어, 솔직히 많이 찾아보기가 좀 힘들지요. 몇 구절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 이 에녹은 어, 에녹에 대해서 이제 또 여러 여러 곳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한번 어, 에녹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해볼 텐데요. 에녹, 에녹은 아담의 칠 대 손으로서 셋의 자손이죠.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장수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장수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는 그 므두셀라의 아버지입니다. 에녹의 히브리식 이름은 하노크, 하노크인데 이것은 전수자, 전도자라는 뜻의 이름을, 예, 이름입니다. 어, 에녹의 그 생애를 보면은 성경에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그때부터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영적 친교를 가지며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거룩한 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는 전도자였습니다. 그의 생애는 두 가지, 그의 생애에서 그 두 가지 특징은 거룩한 생활과 성스러운 그 성천에 있습니다. 성경은 이 변화의 이유나 방법에 대해서는 전혀 말하고 있지 않, 아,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그의 아들인 므두셀라를 낳을 때 어떤 하나님의 계시로 인한 변화가 왔을 것으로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의 뜻은요, 므두셀라란 이름을 어, 해석을 해보면은 그 의미에서 어, 이 내용들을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에녹의 아들 이름, 그 므두셀라라는 것은 어, 보낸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 이름을 그가 죽을 때에 그것을 보내리라 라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것이란 바로 어, 심판의 홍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므두셀라가 살아있을 동안에 홍수의 심판은 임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 띄어진 그 도표는 홍수 이전에 그 아담의 계보를 어, 정리를 해본 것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아담의 계보를, 계보를 따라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홍수는 정확하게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해가 노아가 육백 세 되는 해였습니다. 그가 죽는 날 홍수를 보내리라. 곧 므두셀라라는 어, 이름이 전하는 그런 이름 속에 들어있는 그 메시지인 것이죠. 에녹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그 아들 이름을 어, 므두셀라라 이렇게 지었습니다. 므두셀라는 신약 성경에서 누가 신약 성경에서 보면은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에서 한번 그 예수님의 조상, 조상이라는 것이 언급되어 있고요.
또 한번 보면은 한 가지 이렇게 또 참고할 것은요, 어, 가인의 아들, 가인의 계보에도, 이 셋의 계보가 아니라 가인의 계보에도 어, 가인의 아들 중에, 저 자손 중에서 에녹이란 이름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아들 중에서 하녹이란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건 역시 에녹과 같은 이름입니다. 이것을 잘 구별해서 어, 성경에 읽으셔야 되고, 이 성경의 계보들을 통한 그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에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뜻들을 잘 깨달으셔야 할 것으로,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가인은 애초 그 삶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했죠. 또 그 끝 역시 거역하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어, 가인에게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된다, 되어야 된다라고 하셨음을 들은 그 가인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어, 자기 마음대로 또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놋 땅에 거주를 하게 되죠. 그리고 거기에서 자신을 위해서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 이름을 본따서 에녹성이다라고 이렇게 그 성의 이름을 짓습니다. 놋이라고 기록된 이 땅의 이름은 누드, 노드라는 어, 지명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들으셨겠지만 유목민들의 삶을 말하는, 떠돌이의 삶을 말하는 노마드라는 거 있죠. 노마드. 이 노마드라는 단어도 여기에서 어, 유래된 것입니다. 이 가인의 후손들의 삶과 오늘 히브리서 어, 십일 장에 기록된 에녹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전도자의 삶을 살았음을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칼빈은 이것을 유대인들 중에 구전으로 전래된 그 에녹의 유언, 예언을 유다가 성령의 감동으로 썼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어, 열심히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예언을 했고, 그를 통해서 경건한 생활로 돌아선 사람들은 노아의 홍수 이전에 다 죽었습니다. 그 심판의 홍수를 겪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그 후에 그 에녹의 그 사세손인 노아의 여덟 식구 외에는 그 말씀 안에 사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심판의 홍수는 결국 이러고 말았지요. 그들이 남은 자들이고 그들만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그 육십육 권인 정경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그 위경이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역사학자, 역사학자인 그 야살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쓴 책 중에서 야살의 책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것이 보면 구약, 구약 성경에서도 이 야살의 책의 내용들을 어, 인용을 어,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오늘 어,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역시 어, 이 야살의 책을 인용해서 기록했습니다. 이 야살의 책이 인용된 부분이 여호수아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면서 태양을 머물게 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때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 하에 보면은 어, 활의 노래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렇게 어, 정경이 아니지만은 어, 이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어, 전하기 위해서 어, 성경은 이렇게 인, 이런 부분들까지 인용해서 어, 성도들을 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가 깨닫기 위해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야살의 책에 에녹에 대하여 기록된 부분을 보면은 에녹은 전도자로서의 삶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가르쳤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가르침에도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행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들로 기록된 것들은 이렇습니다. 자신들을 위한 신들을 만들었고 이웃과 친척 그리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도둑질하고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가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남편으로부터 그의 아내를 강제로 빼앗았고 또 땅의 가축들과 들의 짐승들과 공중의 새를 데려다가 한 종류와 다른 종류의 동물들을 섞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뭐 현대의학 기술로 줄기세포를 연구하면서 종들을 섞는 것과 너무나 흡사하지 않습니까? 옛날 사람들은 머리가 안 좋고 원시인들은 머리가 나쁘다? 정말 그랬을까요? 아담이 그 많은 짐승들을 이름을 다 붙인다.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 명령하셨다면 그 가능할까요? 겹치지 않게.
오히려 반대일 수 있습니다. 옛날에 존재하던 사람들은 오히려 더 영리하고 머리가 좋고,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풀지 못하는 숙제들 있잖아요. 피라밋의 내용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일들이 세상에 가득했을 때 므두셀라가 죽고 그 죽음 직후에 바로 홍수의 심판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땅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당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에녹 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의 복음의 명맥, 명맥을 이어나가시고, 또한 그 복음의 씨가 어떻게 뿌려질, 뿌려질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서 복음의 명맥을 잇는 그런 주된 역할을 했던 것은 여자들을 통해서 되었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들입니다. 이것은 교회, 성도가 여자, 여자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 그 여자들에 의해서 그 여자들의 계보를 통해서 오실 예수님에 대한 표현이 바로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자를 낳은 여자, 이렇게 말이죠. 그 여자들의 대표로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나오죠. 이 다말은 창녀라는 수모를 겪지만은 그는 그리스도가 오실 그 통로를, 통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역사적으로 룻이라는 여자가 있었죠. 이방 여자였지만은 그리스도의 계보인 그 보아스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또 여리고성 사람인 기생 라합 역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보아스, 보아스를 낳게 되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있습니다. 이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신 여자가 낳은 아이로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여자들을 통해서 말이죠. 그 예수님은 유다 지파, 유대 지파의 자손이라는 명명은 받았지만은 여러분들이 성경을 자세히 본다면 실제로 남자의 계보에 속하지 않은, 실제로는 그 유다의 씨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 태어났죠. 바로 성령으로 잉태해서 동정녀를 통해서 탄생을 했습니다. 부정모혈로 태어난 것이 아니었죠.
이것은 왜 그렇게 태어날 수밖에 없었느냐, 예수님이. 이것은 아담으로부터 유전, 유전되어지는 그 죄의 씨앗이 유전, 유전되어지지 않는 인간을 대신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셔야만 하실 그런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으로 오셔야만 했기 때문에 이 여자의 계보를 여, 통하여서 여자가 낳은 아이라는 그런 명칭에서 이것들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이 난 김에 화면에 띄어진, 띄어진 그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성도가 이 땅에서 싸우게 될 영적 전쟁에 대해서, 영적 싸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용은 옛 뱀이고 마귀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놈은 천하를 깨는 아담을 깨던 그런 놈이었죠. 아담으로부터 그 깨는 걸 시작했었죠. 또 뱀의 낯을 피해서 한때, 두때, 반때를 양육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천이백육십 일, 점 삼 년 반, 후 삼 년 반 이런 것들이 성경에 기록되는데 이것들을 말하고, 이것은 성도가 살아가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의 삶의 기간을 말하는 것으로서 진리의 말씀만을 듣기를 원해서 사단의 속삭임에 귀를 닫은 자들에 대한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을 말합니다. 그 입에서 물을 강같이 토한다는 것은 일전에 한번 말씀드린 바 있는데, 어, 성경에 나타난 많은 물, 바다라는 표현은 사탄의 꾀는 말, 비진리를 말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다가 없는 땅이라는 것은 천국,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그런, 어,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홍해 바닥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하는 것, 그 다음에 요단강을, 어, 이스, 그 도하할 때, 여호수아를 통해서 도하할 때, 그때 역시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죠. 이때 겪은 일에 대한 내용들을 본다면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내용, 이것들에 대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계시록에 보면은 바다는 간 곳이었고 유리바다가 나타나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결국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기게 되겠지만은 이 성도들의 삶은 이 광야에 같은 세상, 광야 같은 세상에서 고아와 과부처럼 의지할 데 없는 그런 나그네로서의 삶을 사는 그런 성도들에게 사단 마귀는 자신이 마치 보호자인 양 항상 그들의 귀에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도록, 세상의 왕인 돈의 힘을 믿고 살도록 꼬드기게 되는 그 속삭임을 피할 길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이, 사, 이 세상을 살게 되는 성도들의 삶입니다. 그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흙이 아닌 모래 위에 서서 성도들과 대적하여 싸우려고 섰다, 호시탐탐 노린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요. 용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 십자가의 피로 도말된 것을 믿는 자들과 싸워서 할 수만 있으면은 미혹해 하려고 교회들과 대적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담은 것입니다. 이것이 이 나그네 세상을 사, 나그네 세상의 그 삶을 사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살아야 하는 그 삶의 모습들입니다. 이 삶이 에녹의 시절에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곳에서 외로운 싸움을 싸우면서 그리스도 메시아의 오심을 대망하면서 주어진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의 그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녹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에녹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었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았음으로써 영원히 죽지 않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는, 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영원에 속한 자로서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옮겨졌다, 천국이 되었다, 영원에 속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역시 이 세상이라는 나그네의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이 나그네의 그 삶을 사는 동안에는 아무리 에덴 동산과 같은 곳에서 살지라도 그 사, 사탄의 속삭임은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의 나라, 천국이 되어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때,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됨을 있게 될 때, 그때까지 성도 여러분은 이 유한의 땅의 세상에서 하늘 백성으로서 겪게 되는 나그네로서, 고아로서, 과부로서의 취급을 받는 그 괴로움과 그 눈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 승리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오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의 눈물을 씻어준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외롭고 힘들게 싸우신다 생각되고 또 내 등의 짐이 너무나 무겁게 느껴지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이 우리 삶의 뒤안길을 돌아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당할 때에 사탄의 그 가짜 복음에 빠지지 않도록 계시록 십이 장 십육 절 말씀처럼 바다가 없는 진리의 말씀을, 그 도둑질한 말씀이 가짜임을 알도록 하시고, 욥의 일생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사탄이 감히 마음대로 만지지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성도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굳게 믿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믿음이란 것이죠. 사탄은 항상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자신의 것인 양 속이지만 그 사망 권세라는 것에 뒤에 따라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하여서 준비하신 영원입니다. 오히려 그 사망은 영원을 향하는 문임을 잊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에녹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 기울이시고 그분의 도움만을 기도하면서 시편 사십이 편의 다윗의 그 찬양처럼 그러나 내 어찌 슬, 슬퍼하기만 하랴, 어찌 괴로워하기만 하랴, 나는 하나님만 기다리리라. 다시 한번 그분만을 찬양하리라. 나를 구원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찬미하리라 라고 하는 그 감사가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항상 있으시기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